한번 봐주시죠. 지금 사람들 왔으니까 들어오니까. 오늘 폐가 방송 하는데 지금 형님 아예 조명이 다 가려졌어요.
아유, 매니아님 어서오세요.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갈 폐가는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죽병원입니다. 일죽병원. 으스스합니다. 지금.
벌집 보여주는 거 아니야? 우리
본방사수. 네, 감사합니다.
아까 오신다고 그랬거든요. 매니아.
지역 안성입니다. 안성 지금.
볼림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이거를 글씨가.
병원 이름도 얘기하지 마. 주변 이름 병원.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폐가를 정면으로 찍어놓고 있으면
우리가 보이고 나서
이거
계속 소개. 내 유튜브에다가.
네, 안성이에요, 안성.
안성에 있는 폐가입니다.
형님 너무 얼굴 가렸어요.
아니, 이거 맞추려고.
어차피 빼야 되잖아.
<clears throat>
설명했어.
예, 폐가 지금 왔는데, 여기가 지금 병원 쪽이에요. 병원 쪽인데, 교주 형님. 와, 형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교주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저 돌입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교주 형님. 어우.
이제 돌이라고 하지 말고 떡하고라고 해요.
예, 떡하고, 예, 떡하고, 예, 떡하고.
아니, 삼빙구, 삼빙구.
삼빙구?
삼빙구. 우리 이제 앞으로 삼빙구.
저희는 삼빙구예요, 삼빙구. 예. 와, 건빵님!
아, 교주 형님 55개 감사합니다, 형님.
55개!
55개 후원 감사합니다.
와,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와, 근데 완전히 지금 심장이 콩알만 해졌어요, 지금. 예, 3명이서 삼빙구.
3빙구. 네.
예, 삼빙구.
삼빙구.
네.
상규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자, 미션도 있으니깐요. 아, 추천 감사합니다. 굉장히 어서와. <clears throat> 덥겠다. 저번 녹방도 잘 봤어요. 아, 교주 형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그 방송할,
네, 여기서 글을 읽고.
지금, 아, 이게 튕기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으면, 그런 거,
네?
그러니까 몸이 편하면 안 되잖아.
네.
몸이 뭉치면 편해.
그냥 그렇게 해야 많이 안 들어왔어. 아까 17명 들어왔었거든? 순간 켰을 때.
17명?
어. 그래서 순간 켰을 때 17명 들어왔어. 근데 우리가 방송하는 바람에 아직 안 켰어.
하나, 리스트
미스터,
씨발, 이거 소리가 죽었어.
이거 눌렀다가 진짜 여기
안 나오는데?
미스터 켜놨잖아요.
어디섰나?
먼저 물어봐.
내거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어저께 데이터 없었어.
안녕하세요. 깐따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깐따 형, 어서오세요, 형님.
3구면,
간따 형님, 어서오십시오, 형님.
빙구예요, 형님, 빙구. 3빙구. 네네, 3빙구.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김김이 어서와. 예, 튕겼습니다.
안녕.
아, 이게 장갑이 터치가 안 돼요. 장갑이 터치가 안 돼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늘 방송할 때가 지금 이렇게 있고요. 깐땅이 추천 감사합니다.
진행하고 있어.
예, 여기 건물 옆에 이렇게 불빛 조명등이 이렇게 켜놨어요. 너무 여기가 호러스러워가지고 여기 시에서 그렇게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안성입니다, 여기는. 아, 바닥이 추천 고마워. 바닥이 어서와. 아, 형님 잘 내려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있어, 써져 있네, 이거.
지금 38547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스노우 웹도 쓰고요. 그리고 ghost 박스, 그 다음에 전자지장까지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고 한번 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ghost 박스 왔습니다.
전자시장 왔어.
공사 현장, 이 공사 현장으로 보십니까, 이게 지금? 여기 폐병원입니다, 여기는. 아, 끊기네. 예, 귀신 유무도 확인하고요. 뭐 일반적인 폐병원, 여기 사전 작업을 했었는데, 아니, 용인은 아닙니다. 빙9 매니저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매니저 올려.
용인 아닙니다. 여기 안성입니다, 여기는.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시간이 10시 8,
갑자기 왜 안 켜지지? 갑자기 왜 안 켜지지? 카메라 켜져 있음.
이상하다니까요. 지금 이게 계속 꺼져.
아유,
이거 뭐야?
이거 계속 꺼지고 터지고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형님 걸로 차라리 네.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지금? 이거 아니지? 아,
그거는 가로 세로 만드는
차라리 형님 걸로 그냥.
그치? 아니야, 이게, 지금 이거 눌러져 있었는데.
예.
아, 계속, 계속, 계속 튕기네.
지금
계속 튕기네. 아, 이거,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계속 지금, 음삼에서 그런지 몰라도, 계속 튕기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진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지금 몇 번 튕긴 거예요, 몇 번. 어서오세요. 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폐가에 왔는데, 아, 대표님.